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주 새로운 차가 당신을 찾아갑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 국산 SUV 중에서 국민 에스유브이로 불리는 녀석이죠. 예, 이 녀석 말고는 막상 우리가 차를 사려고 할 때 대안이 없다 싶을 만큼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 바로 현대자동차의 싼타페입니다. 일단 이천십오 년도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달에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차량 중에서는 제일 깨끗할 겁니다. 왜냐하면 주행거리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laughs> 많은 게 아니고 무려 만 킬로도 타지 않은 절반밖에 안 되는 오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십오 년도 차량을 출고해서 왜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냐, 이상이 있냐라고 전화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어, 여러분들 중고나라 많이 가시면 카메라나 신발 같은 거 사놓고 안 쓰시는 것들이 있으시죠? 이 차량 판매하시는 이유도 안 써서 <laughs> 판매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검증이 끝난 차량이니까 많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외관하고 실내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사 기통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점 영 리터 엔진은 그 스포티지, 투싼 이런 차량에도 공통으로 사용이 되는데 싼타페, 소렌토 맥스크루즈, 카니발에는 이 점 이 리터까지 장착이 되죠. 마력수가 조금 더 높습니다. 이백 마력에 사십 토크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비는 대신에 조금 더 낮아지죠. 십이 킬로미터대 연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출력, 연비 면에서 현대 기아자동차 이 알 엔진은 굉장히 우수한 엔진이기 때문에 출력에도 연비에도 부족함은 전혀 없으실 겁니다. 안쪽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사고 판정 전혀 없고 보증 전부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보실 것도 없이 와서 깨끗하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해 가셔도 되는 안심할 수 있는 중고차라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새 겁니다. <laughs> 새 거예요. 자, 엔진룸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밖에 나가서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싼타페 이제는 외관 살펴볼 시간입니다. 루프에는 정말 정말 아쉽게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반적인 루프탑 형태 그대로 띄고 있는데요. 전면 유리 깨끗하고 보닛 깨끗하고 그 다음에 앞쪽 보시면 그릴 부분, 범퍼 부분까지도 삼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그릴 부분의 외장재는 백화 현상이라든지 변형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출고된 차량이랑 비교하셔도 될 만큼의 상태 유지하고 있으니까 직접 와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휠 타이어 보시게 되면은, 어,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들어가는 십구 인치 블랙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말할 것도 없겠죠. 트레드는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살아있기 때문에 새 타이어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이드미러 커버부터 측면부, 필러 부위까지 전부 다 살펴보고 있는데, 아, 여러 말씀 드릴 거는 없고 딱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도어 쪽에 요 가니쉬를 보시면은 자동 세차 여러 번 돌리면은 백 퍼센트 잔기스들이 엄청 많이 납니다. 예, 짜잘짜잘하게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확인되시죠? 이 부분만 확인하셔도, 그리고 또 한 가지 운전석 쪽 도어 캐치 스크래치 있는지 확인하시면 이 차가 어느 정도의 새 차 같은 느낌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세히 보이지는 않는데요. 와서 보시면은 이게 손톱으로 다 긁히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예요. 측면부에 문콕이라든지 찍히는 흔적, 스크래치 난 거 전혀 없습니다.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고 뒤쪽 휠 타이어 상태도 역시나 새거 같은 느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나 마찬가지로 뒤쪽 트렁크도 그 다음에 하단부 쪽에 있는 범퍼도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가 예, 장착이 되어 있죠. 보시는 것처럼 정상 동작하고 있고 차량은 칠 인승이 아니라 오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삼 열 시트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또 트렁크 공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조수석 측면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판금이나 교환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차량이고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찍히거나 실이 나가거나 보수를 해야 된다거나 하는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상태도 역시 동일한데요. 지금 요거는 뭐가 좀 이렇게 먼지가 묻어 있는데 스크래치 같은 것들은 내짝 휠에 전부 다 하나도 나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 주차하면서 스크래치 좀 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시는 동안 그런 부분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싼타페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양 전동 통풍 시트와 전동 트렁크, 에이치아이디 이런 옵션들은 익스클루시브에도 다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바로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깨끗하고 옵션도 좋아요. 실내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실내 상태에서 볼 거는 많이 없어요. 오천 킬로미터 <laughs> 주행을 했기 때문에 아, 주스를 어디다가 막 이렇게 흘렸다든지 아니면은 운전 중에 화가 나셔서 어디인가를 이렇게 부셨다든지 하는 게 아닌 이상은 당연히 새 차죠. 예, 그래서 실내 상태 역시나 아주 깔끔하고 들어와서 가장 처음에 눈에 띄는 부분은 이 시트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브라운 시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 들어가 있는 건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아쉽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 현대기아차에서 이 브라운 시트를 적용을 할 때 아, 어떤 그 옵션 비용이 조금 발생을 하더라도 요 도어 트림에 있는 가죽과 보이시죠? 요거는 검정색입니다. 예, 요거는 검정색이고 그 다음에 콘솔 부위, 콘솔 부위에 있는 것들도 조금 그 이 같이 컬러를 좀 맞춰주면 좋을 텐데 매칭을 시켜주면 좀 더 스타일리시 할 텐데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거 아쉬운 부분이고요. 어, 핸들 까진 것도 없고 기어봉도 마찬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버석버석한 새 차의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어서 손때조차 많이 타지 않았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하이패스 따로 장착하실 필요 없으시고 카드만 꽂으시면 됩니다. 전면에 보시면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장착을 할 수 있는 블랙박스가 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역시 장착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아까 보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후진기어 넣었을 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밑에 쪽으로 내려오면은 오디오 같은 전기장치들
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언론들은
보시는 것처럼 정상 동작하고, 내비 메뉴나 버튼 같은 것들에서도 이제 모두 다 아, 동작하지 않는 것들은 없고요. 이상 동작하는 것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밑에 쪽으로 더 내려오게 되면 에어컨 버튼과 그 다음에 climate는 공조기죠. 예, 공조기를 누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표시가 되게 되고, 우리가 풍량을 올렸을 때 그리고 온도를 올렸을 때 개별적으로 dual full auto 에어컨 동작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점은 등급이 등급인 만큼 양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요. 저희는 탑승을 하자마자 이 더위를 이기기 위해 <laughs> 삼 단계 풀로 지금 통풍 시트를 틀어놨고요. 그리고 어 이제 파킹 어시스트 요런 버튼들과 이쪽에 오토 파킹이죠. 전자 parking, auto hold 버튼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핸들에도 크루즈 컨트롤 기능하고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경사, 저 차선 이탈 방지 장치, 그리고 사륜이기 때문에 예, 사륜 버튼까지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천칠백육십칠 킬로미터 주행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에 아쉬운 부분이 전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기본 전기장치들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죠. 앞으로, 뒤로, 그 다음에 등받이까지. 전동 시트는 있으면 정말 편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동 시트 없는 차 진짜 좀 불편하더라고요. 실내 아, 어떤 상태도 마찬가지고요. 와서 보시면은 눈에 거슬리는 부분 하나도 없이 예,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느낌 드네요. 실내에는 많이 확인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차량에 대한 마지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타페 익스클루시브 이 점 이 사륜 모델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외관하고 실내, 아, 볼 것도 없었습니다. 사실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고 뭐 이상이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아무리 뭐 국산차에 뭐 어떤, 아, 네, 죄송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네, 뭐 어쨌든 주행거리가 원체 짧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신차 출고 가격 자체가 이 녀석은 익스클루시브 등급 삼천사백이 조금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내비 들어가고 뭐 조금만 들어가도 삼천육백 금방 올라가잖아요. 이천오백만 원대면은 구입할 만하지 않으신가요? 가격 천만 원 이상 감가됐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슈카티비 어플 이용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새 차 같은 중고차, 더 새 차처럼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